아주 좋은 거야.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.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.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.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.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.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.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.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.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. 주여 넓으신 은혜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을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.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나를 정케 나를 정케 하소서. 내 인생 여정 끝나고 저 천성 강변 이를 때 나 기뻐 노래할 말은 예수 인도하셨네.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. 나의 짐 다 벗고 성도 앞에 간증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. 내 지난 날 돌아보며 험난한 길 생각할 때 나 확실하게 할 말은 예수 인도하셨네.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. 나의 짐 다 벗고 성도 앞에 간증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. 주 나를 구속했으니 오늘도 날 인도하리. 저 천성문에서 할 말 예수 인도하셨네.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. 나의 짐 다 벗고 성도 앞에 간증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. 나의 짐 다 벗고 성도 앞에 간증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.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 언제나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주님이 주님이 뜻하시니 행할 일이 어렵더라도 언제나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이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때로는 넘어져도 넘어져도 웃음 믿음 믿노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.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릴 통해 펼치신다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주의 뜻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 더욱 굳세라.
예, 우리 밴드 박수 한번 주시죠. 예. 감사합니다. 아, 앵콜 하시는 거예요? 예, 다시 우리 앵콜 박수 한번 해주시죠.
이번에 알기연에서 그 엘림 중창단을 창단하였습니다. 엘림 중창단은 그 엘림이라는 히브리어의 뜻대로 큰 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창단으로서 앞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예수님의 구원과 사랑을 널리 전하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중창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두 명이 참석을 못했지만 앞으로 인원도 좀 더 충원하고 그래서 어, 찬양을 원하는 모든 곳에 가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앵콜 오늘 말씀하셨으니까.
예, 잠깐 우리, 예, 우리 박찬석 이십일 기 한미연합사 소령 출신인데, 에, 이제 그 군선교회 지휘를 하고 계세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, 어, 우리 이번에 중창단의 지휘자고요. 그다음에 원래 이십 기 이상만 <laughs> 해당되는데, 어, 제가 이제 이렇게 셋업을 하다 보니까 십구 기를 지금 한 삼 개월만 이렇게 끼워달라고 해서 제가 끼웠고요. 어, 어, 이십일 기부터 이십 기, 이십일 기부터 어, 사십육 기예요. 중앙의 사무과장인데요. 어, 아직 그 싱글입니다. 예, 그래서 어제부터요 입이 이렇게 올라갔어요. 내가 와, 오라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세상에 어제 여자친구를 소개받아가지고요. 마음에 너무 들어가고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이제 지금 지금 이렇게 예, 합니다. 그래서 많이 어, 왜 중창단이 왜 필요하냐면요. 우리 알찬단은 이제 예배 때 우리 찬양을 합니다. 그다음에 우리가 여러 가지 행사도 있고요. 그다음에 헌금송도 있고, 그다음에 군부대 입문도 있고, 우리 지혜도 오라면 가고. 그래서 한 이 년 전부터 우리 중창단 셋업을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우리 후배님들이 이제 시작을 했어요. 우리 여덟 분이 시작했거든요. 아마 내년쯤 되면 아마 국내 해외 공연도 갈 수 있을 거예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이십 기 이상의 정말 우리 다음 세대가 주축이 되었으면 합니다.
앵콜곡으로 한 곡 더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.
오 정말 기쁘고 즐거운 날 내 영혼이 잊으리로 어둠 속에서 헤매던 날 주 예수 만난 그날 얼마나 다정한 친구인지 부족함 전혀 없네. 슬픔은 끝나고 기쁨과 노래로 주님을 찬송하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 주 십자가로 나를 구했네 구했네. 나 죄 사함 받고 밤이 밝은 낮 되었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 성령이 내 맘을 주장하사 내 생활 변화되고 갈보리 십자가 그 사랑이 내 죄를 사하셨네. 이전에 죄악된 내 생활은 모두 다 물러가고 놀라운 주 은혜 넘치게 주시니 주 이름 찬양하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 주 십자가로 나를 구했네 구했네. 나 죄 사함 받고 밤이 밝은 낮 되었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
세월은 흘러도 내 맘속에 희망은 변함없고 하늘의 확실한 참 소망은 나 항상 갖고 있네. 놀라운 그 축복 받은 날은 내 주님 알게 된 날, 영원한 하늘의 고귀한 축복은 내 주님 알게 된 날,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 주 십자가로 나를 구했네 구했네. 나 죄사함 받고 밤이 밝은 낮 되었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 임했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. 하늘 영광 내 맘에 임했네.
아멘. 차렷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저 반주자 선생님 잠깐 일어나시죠. 예, 반주자 선생님 같이 인사하시죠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우리 엘림 중창단 찬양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냐면 좀 자꾸 카네기 생각이 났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에 카네기 홀에 설 날이 올 것 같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